네, 대통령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AI 데이터와 AI 신뢰성 전문 스타트업이자 이번 KAI 기업으로도 선정된 셀렉스타의 대표 맡고 있는 김세엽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등록 저작물 데이터의 AI 학습용 거래 시장이 형성이 미진한 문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통령이 잘 아시다시피 AI는 데이터 싸움입니다. 특히 현재 필요한 데이터는 인터넷에서 구할 수 없는 고품질 고수준 데이터를 라이센스 이슈 없이 확보하는 것이 핵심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도서나 방송 영상 같이 등록 저작물 데이터가 이에 해당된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희 회사는 저작권자로부터 데이터를 받아서 이를 AI 학습용으로 가공 정제해서 AI 기업에 공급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현재까지 수십억 원 규모의 데이터를 공급을 했는데요. 최근에는 수요와 공급 간의 간극이 커지면서 이 거래 자체가 불발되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개별 저작권자와 저작권 위탁관리 업자 간 기존 맺었던 계약이 AI 학습용 판매가 가능한지가 불명확하다 보니까 이 위탁업자가 이제 판매 자체를 거부하는 그런 사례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 저작물로 학습된 AI 모델이 원 저작물을 변형한 2차 저작물인지 아닌지, 그리고 이에 따라서 이 AI 모델로 발생시킨 수익을 분배하는 것이 필수인지에 대한 의견 충돌이 있습니다. 특히 이거는 미래에 정해지지 않은 수익 모델에 대해서 이 AI 모델과 이 데이터가 이후에 어떻게 기여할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논의 자체가 불가능한 문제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어떤 이제 데이터 가격에 대한 문제 혹은 어떤 이제 이용 범위에 대한 어떤 다양한 간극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정부 차원의 거래 체계 구축으로 좀 해결할 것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우선 수요와 공급처 간에 이제 협의를 할 수 있는 협의체를 운영을 해서 큰 틀에서 거래 조건을 논의를 하고 간극을 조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받아서 이제 정부 차원의 AI 학습용 저작권 표준 계약서가 제시가 돼서 어떻게 보면 개별 저작권자와 저작권 위탁업자 간 이 계약 관계가 명확히 돼서 판매 가능한 데이터가 확대가 되고요. 그리고 시장에서 표준 거래 조건이 좀 자리 잡도록 유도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골든타임 너무 AI 기업으로서 굉장히 공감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술 발전에 따라서 지금은 이 데이터가 필요하지만 내년에는 이 데이터가 필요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AI 시장의 과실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는 이 시장이 적기에 형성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대통령에게 많은 관심과 좀 지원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챗GPT나 뭐 이런 데는 이미 있는 데이터는 다 긁어다가 학습해서 다 머리에다 넣어 놓아버린 상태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인터넷에 있는 데이터는 이제 고갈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게 그런 배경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인터넷에서 못 구하는 데이터를 어떻게 확보하냐가 이제 경쟁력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등록 저작물, 인터넷에서 구할 수 없는 데이터가 이제 중요한 이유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기는 정부 측에서 혹시 준비된 게 좀 있나요? 뭐 요거는 주요 의제인 것 같아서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될 과제 같은데.
과기정통부 장관입니다.
네, 네.
지금 현재 지금 시장에서
마이크가 켜져 있나요?
지금 AI 학습을 위한 그 데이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책 한 권에 2만 원짜리가 100만 원에 이제 좀 거래가 됩니다. 그리고 문제집에 문제 한 권, 문제 하나당 이제 3만 원. 근데 그 기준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AI 학습을 위한 어떤 데이터 가격에 대한 부분이 기준이 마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런 기준을 마련하는 것도 필요하고 이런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 거래 플랫폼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작권자는 AI 학습용으로 비싸게 팔고 싶어하고 AI 학습 개발자들은 더 이제 싸게 이제 이걸 확보하고자 하는 그 니즈가 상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문체부와 과기정통부가 그 데이터 거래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기준도 정하고 이 데이터 거래 플랫폼 안에서 데이터 합리적인 거래가 될 수 있고 저작권자에게 보상도 어느 정도 기준을 마련하고 활용 관점에서도 저희가 기준을 잡고 이 부분에 대한 지금 고민을 하고 있고 좀 의견 수렴을 통해서 계속해서 좀 저희가 이 데이터 거래 플랫폼 준비를 좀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체부 장관.
네, 문체부 장관 최유영입니다. 사실 이게 전 세계적으로 지금 무지하게 곤혹스러운 상황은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 체계도 좀 다르고요. 일단 저작권이 있는 부분들은 저작권자가 막연한 두려움을 갖고 있고 혹은 이게 얼마를 좀 불러야 되지에 대해서도 잘 인지가 안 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몇 년 지나면 그 저작물이 필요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인지를 시키고 지금 어떻게 협력하면 본인에게도 유리하고 또 AI 산업이 빨리 발전할 수 있는데도 기여할 수 있는지를 좀 잘 중론을 모으는 게 1차적으로 필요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거래 저작권이 없는 쪽, 그러니까 공공에 막 노출되어 있는데 저작권이 누가 갖고 있는지 몰라서 지금 활용을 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결국은 미국은 이제 공정이용 제도라는 걸 두고 있고 우리도 저작권법상의 공정이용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단 쓰세요. 그 다음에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민사적으로 해결하세요라는 방식인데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첨단 기술이 있는 곳에서는 가장 좋은 방식입니다. 근데 우리나라한테 문제는 이 공정이용제도는 있지만 나머지 법 체계가 미국과 다릅니다. 그리고 또 그만큼의 판례가 지금 형성돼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AI 업체들이 그냥 일단은 쓰지라고 하기 결심하기에 너무 리스크가 큽니다. 어떤 소송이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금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일본과 EU가 하고 있는 TDM 면책 방식을 지금 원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일단 면책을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일본과 유럽에서 EU에서 쓰고 있는 이 TDM 면책 방식은 사실 생성형 AI가 나오기 이전에 만든 조항이라서요. 생성형 AI가 나온 이후에는 그쪽에서도 지금 논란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또 도입하는 것도 사실상 또 이제 걱정이 많습니다. 창작자들 입장에서는 이거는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면책을 해주지? 뭐 이런 부분이 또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법제도로 만드는 데는 약간의 시간이 필요할 수 있고요. 하지만 그거 논의하다가 시간 다 놓치면 골든타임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문체부에서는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일단 지금 우리가 공정이용 제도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벙벙하게 돼 있습니다. 규정이. 그걸 아주 세부적으로 AI 시대에 맞게끔 미국의 판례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갖고 와서 우리 또 상세하게 이거를 규정을 해서 AI 업체들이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지금 공공에 있는 데이터들을 쓸 수 있게끔 일단 유도하려고 하고요. 그래도 헷갈린다, 그래도 불안하다 하면 문체부 안에 그런 24시간 문의를 할 수 있는 센터를 만들어서 일단은 같이 토론을 하고 방향을 잡으려고 합니다.
네.
이 가이드를 만드는 게 일단 올해 안에 만들려고 하고요. 그러면서 법제도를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작권법을 위반하면 사실 형사처벌하게 돼 있는 게 당장 제일 큰 문제일 것 같고, 차라리 뭐 돈으로 물어내는 거야 뭐 나중에 소송에서 결론 나면 해주면 되는데, 어쨌든 당장 형사처벌 문제나 이런 게 걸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입법화를 하면 하여튼 또 개인의 뭐 권리를 침해했느니 뭐 이러면서 막 싸우느라고 세월 다 가버릴 것 같은데, 좀 다른 분들 의견도 좀 더 들어보죠.
네, 덧붙일 의견이 있으실까요? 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협회 송병선 회장입니다. 대통령님 반갑습니다. AI 강국 도약의 비전도 제시해 주시고 또 데이터 경제를 열어주시기 위해서 오늘 규제 완화 회의도 주재해 주신 데 대단히 감사드리고 우리 업계에서는 큰 기대와 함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LM 모델이나 이런 데 대단히 많은 데이터가 필요한데 발제자께서 과도기적으로 TDM 면책 조항을 도입을 하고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공정이용 일반 조항을 이렇게 적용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과도기적인 것이 아니고 이 LLM을 위해서는 TDM 면책 조항이 반드시 도입돼서 운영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공정이용 일반 조항 우리나라를 보면은 저작권법 제35조 5회에 저작자의 정당한 이익을 부당하게 해하지 않은 경우에 저작권물을 이용할 수 있다. 이 부당하게라고 해서 매우 추상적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문체부에서 이제 오늘 이번에 개정하시겠다고 안내서를 말씀하셨는데, 작년 12월에 생성형 AI 저작권 안내서에서는 AI 학습용 저작물 이용 시에 사전에 적법한 이용 권한을 확보해야 된다, 이렇게 안내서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제 비표현적 이용이라고 봐서 이 면책을 면제를 해주거든요. 이 불문법 국가인 미국에서는 그런 해석이 가능하지만 성문법 국가인 경우에는 대단히 명확하게 규정하지 않고서는 이게 법적 불안정성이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미국은 판례로 이것이 정립이 돼 있지만은 우리나라는 판례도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법적 불확성이 매우 큰 것이 문제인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AI 스타트업을 하고 있는 청년 기업인을 만났는데요. 저작권 때문에 AI 학습 데이터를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크롤링 기법으로 신문기사의 댓글 그런 것들을 많이 모아서 학습시키다 보니까 욕설, 비방, 폭언 등 <laughs> 반사회적 표현이 산출물로 나와가지고 회사의 문을 닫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런 심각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LLM 거대 언어 모델은 수백 개, 수억 개 이상의 파라미터를 학습하기 때문에 방대한 데이터가 필요하고 크롤링 기법 같은 것들을 활용하는데 이 크롤링의 특성상 불특정하게 수집한 데이터 안에 저작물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일일이 이용 목적이나 기간, 대가 등을 협의해서 사전에 승인받는 것은 거의 현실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일본 수준의 TDM 면책 규정을 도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 조항이 있다 하더라도 일본은 저작권법 제30조의 4에서 저작물에 표현된 사상이나 감정을 자신 또는 타인이 향수하는 목적이 아니라면 다 저작물 이용이 가능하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향수라는 말은 뭐 예술적인 아름다움이나 뭐 감동 따위를 음미하고 즐기는 건데 이게 LLM의 데이터를 이렇게 수집하는데 예술적인 아름다움을 음미하기 위해서 수집하겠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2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5년, 2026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ten bagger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5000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